단식은 음식을 일정 기간 동안 섭취하지 않는 것을 의미하며 이는 다양한 목적으로 사용될 수 있습니다. 아래는 단식을 위한 준비 및 단식의 주요 목적에 대한 정보입니다. 단식을 위한 준비, 의료 상담. 단식을 시작하기 전에 의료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기존의 건강 상태, 약물 복용, 혈압, 당뇨, 심장 질환 등과 관련된 의료 상태가 있는 경우 의사와 상담해야 합니다. 목표 설정. 단식의 목적을 명확하게 설정해야 합니다. 단식은 체중 감량, 정신적 정화, 건강 개선 등 다양한 목표로 사용될 수 있습니다. 기간 결정. 단식의 기간을 결정해야 합니다. 이 기간은 목표와 건강 상태에 따라 다를 수 있으며 일반적으로 16시간에서 몇 주 동안 단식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영양 공급. 단식 중에도 몸이 필요로 하는 영양소를 공급할 방법을 고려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길게 단식을 할 경우 비타민, 무기질, 수분 등의 공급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환경 조성. 단식을 위해 안락하고 지원의 환경을 조성해야 합니다. 스트레스와 압박을 최소화하고 심리적인 지원을 받을 수 있는 환경을 마련해야 합니다. 단식의 목적. 체중 감량. 단식은 체중 감량을 위해 주로 사용됩니다. 단기 단식이나 지속적인 저칼로리 다이어트를 통해 체중을 감량할 수 있습니다. 정신적 정화. 몸과 정신을 정화하고 긍정적인 생각과 습관을 촉진하기 위해 단식을 선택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몸의 부담을 줄이고 정신적으로 명료함을 찾을 수 있습니다. 건강 개선. 일부 사람들은 단식을 통해 건강을 개선하려고 합니다. 단식은 혈압을 낮추거나 인슐린 민감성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정신적 투쟁. 단식은 종교적 또는 정신적인 이유로 선택되기도 합니다. 종교적 실천, 명상, 집중력 향상 등을 위해 단식을 수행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기 테스트. 일부 사람들은 자기 제어 및 테스트를 위해 단식을 시도합니다. 자신의 의지력과 몸의 반응을 테스트하고 개선하려는 목적일 수 있습니다. 단식은 잘못된 방식으로 진행할 경우 건강에 해를 끼칠 수 있으므로 반드시 전문가의 조언과 지원을 받아야 합니다. 또한 단식을 실시하기 전에 개인의 건강 상태와 목표를 고려하여 적절한 계획을 수립하는 것이 중요합니다.